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수는 자연수를 한 배, 두 배, 세 배 한 수죠. 예를 들어서 3의 배수는 3에다가 자연수 1, 2, 3, 4를 차례로 곱한 3, 6, 9, 12 등이 배수가 됩니다. 배수 중 가장 작은 수는 1을 곱했을 때 나오는 자기 자신이고, 배수 중 가장 큰 수는 곱할 수 있는 수가 무한히 커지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공배수는 둘 이상의 자연수에서 공통으로 가지는 배수가 되겠죠. 그리고 공배수 중 가장 작은 것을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공배수 역시 가장 큰 수는 없기 때문에 최대 공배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6과 9의 공배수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6의 배수는 6에다 1, 2, 3을 곱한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이렇게 되고, 9의 배수 역시 1, 2, 3을 곱한 9, 1은 9, 9, 2, 18, 9, 3, 27, 9, 4, 36, 9, 5, 45 이렇게 9의 배수가 나오는데, 이 중에서 공배수는 18, 36, 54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공배수 중에 가장 작은 값은 맨 처음 나오는 18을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그럼 최소 공배수의 성질은 어떤 게 있을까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가 된다는 최대 공약수의 성질과 비슷한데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배수는 그 수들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그러니까 아까의 예를 보면 두 수의 공배수는 어때요? 최소 공배수인 18, 최소 공배수인 18의 배수가 되죠. 18, 36, 54, 72는 18에 1 곱한 18, 18에 2를 곱한 36, 3을 곱한 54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두 수의 공배수가 된다 라는 뜻이고요. 또 한 가지 성질로는 서로소인 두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는 두 자연수의 곱과 같다. 그러니까 서로소의 경우에는 공약수가 1뿐이라서 최소 공배수는 두 수를 곱한 값이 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서로소인 3과 4의 공배수를 한번 보겠는데요. 3은 약수가 1과 3, 4는 약수가 1, 2, 4가 있죠. 그럼 두 수의 공약수는 1밖에 없으니까 3과 4는 서로소예요.
그랬을 때 3의 배수는 3, 6, 9, 12, 15 이렇게 되고 4의 배수는 4, 8, 12, 16이 돼서 두 수의 공배수는 12, 24, 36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12가 되죠. 그러니까 어때요? 3과 4, 3, 4를 곱한 값 12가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됐죠. 그러니까 서로소인 두 수, 서로소인 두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는 두 자연수의 곱과 같다. 3, 4, 12.
자, 이제 문제를 풀면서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 최대 공약수처럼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풀어볼게요. 자, 18, 30, 45. 공통인 약수로 나눕니다. 지금 3이 약수가 될 것 같죠? 3, 6, 18, 10, 3, 1은 3, 3, 5, 15. 자, 그 다음에는 셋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약수는 없는데 두 수를 나눌 수 있는 약수는 있죠. 6하고 10은 2의 배수니까 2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2로 나누면 2, 3은 6, 2, 5, 10. 15는 못 나누니까 그냥 그대로 내려요. 그 다음은 보면 5와 15가 있죠. 5와 15가 또 공약수 5를 가지고 있으니까 또 5로 나눠요. 5. 3은 없으니까 그냥 내리고 5, 1은 5, 5, 3, 15. 그 다음에 또 3이 있죠. 그럼 또 3으로 나눠요. 3으로 나누면 1. 1 내리고 그냥 1. 자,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공약수가 없을 때까지 나누면 최소 공배수는 요 수들을 다 곱한 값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2, 3이 2개, 5. 이렇게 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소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건데요. 소인수분해 이용하면 18은 9, 2, 18, 2, 9, 18이니까 2 곱하기 3의 제곱이고 30은 3 곱하기 10이니까 이건 2 곱하기 5. 그래서 2 곱하기 3 곱하기 5. 그 다음에 45는 9, 5, 45. 그러니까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되죠. 요 세 수의 최소 공배수는 최대 공약수 할 때는 그 수 중에 지수가 가장 작은 거를 취했으면 이번에는 배수니까 지수가 가장 큰 거를 취하면 돼요. 그래서 2는 하나, 그 다음에 3은 제곱 하나 제곱이니까 3의 제곱, 그 다음에 5는 하나, 이렇게 하면은 이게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아까 구한 거랑 결과가 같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이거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56은 소인수분해를 하면 8, 7, 56이죠. 8, 7, 56. 8, 7, 56이니까 8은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7 이렇게 되고, 70은 7 곱하기 10이니까 10은 2 곱하기 5 해서 2, 5, 7 이렇게 되고, 100은 10 곱하기 10이잖아요. 10 역시 2 곱하기 5니까 2가 2개, 5가 2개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하면 여기서 지수가 큰 것만 2는 지금 3, 1, 2니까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5가 제곱, 5의 제곱, 그 다음에 7, 7이 하나 있죠, 7. 그래서 이렇게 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2번. 다음 두 수의 공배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일단 공배수인 걸 모두 고르려면 최소 공배수의 배수를 구하면 되죠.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자, 2가 제곱, 2의 제곱. 그 다음에 3은 여기 여기 있는데 3은 제곱이 더 크죠. 그래서 3의 제곱. 5는 5의 세제곱, 5의 제곱이니까 5의 세제곱, 그 다음에 7. 요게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의 배수인 것을 찾으면 되죠. 공배수는. 자, 1번. 여기는 지금 여기 2가 제곱이어야 되는데 2가 하나 모자라죠. 그래서 이거는 배수가 안 되죠. 약수는 되겠네요. 배수는 안 되고. 2번 2의 제곱, 여기는 3이 없죠. 3의 제곱이 없어서 역시 배수가 안 되고, 여기는 2의 제곱, 3의 제곱, 5의 세제곱, 7이 있고 그 다음에 13이 곱해져 있죠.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에다가 13이 곱해진 배수가 돼요. 공배수. 공배수. 최소 공배수의 배수고 이 두 수의 공배수가 되죠. 그래서 얘는 맞고, 네 번째는 2의 제곱, 여기 3이 있긴 한데 3의 제곱이 있어야 되는데 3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것도 배수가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100, 100이죠. 100은 소인수분해가 안 된 건데 100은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시 정리를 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곱하기 7 이렇게 되니까 뭐예요? 최소 공배수랑 똑같죠? 그래서 이것도 배수가 돼요. 정답은 3번, 5번. 다음 문제 3번 보겠습니다. 세 자연수 ABC의 최소 공배수가 24일 때 ABC의 공배수 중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여라. ABC가 자연수가 뭔지는 몰라도 최소 공배수를 알 수 있잖아요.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알 수 있으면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니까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 24에다가 1, 2, 3 이런 거를 곱한 것들이 공배수가 돼요. 그래서 24, 48, 그 다음에 72 이렇게 되는데 지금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두 자리고 그 다음에 하나 곱하기 4를 하면은 4, 2, 8, 4, 4, 16, 96 곱하기 5를 하면은 5, 2, 20, 5, 4, 20, 120. 이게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가 되겠네요. 120을 곱했을 때, 아니 5를 곱했을 때 120. 자, 마지막 문제. 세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가 180일 때 x의 값을 구하여라. 지금 이게 세 자연수고 그거의 최소 공배수가 주어졌잖아요. 최소 공배수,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 중에 아까 공통인 약수로 나누는 방법이 있죠. 공약수로. 지금 x가 공약수니까 x로 나누면 3, 4, 5 이렇게 되죠. 그리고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공약수가 없죠. 각각이 다 서로소죠. 그러면은 최소 공배수는 얼마예요? 최소 공배수는 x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그러니까 x 곱하기 여기 얼마예요? 60. 그리고 이게 얼마? 최소 공배수가 지금 180이라고 했죠? 180. 60에다가 x를 곱했을 때 180이면 x는 얼마예요? 6, 38, 3이죠. 그래서 x의 값은 3.